Stardew Valley고요. 잠깐 사운드 체크했어요. 음악이 아주 그냥. 소스, 배웠구나. 콘슬러예요. 잠깐 딴 거. 가끔 팁은 봐줘야 되고. 어? <laughs> 읽어야 되는 걸 말하네. 누구? 누구야, 누구? 아, <laughs> 시장님이요. 보라색 반바지를 잃어버렸어. 자네를 믿어도 될 거라 생각해서 이걸 얘기해주는 걸세. 보라색 반바지라. 일단 수락하고요. 자, 내가 이걸 갖고 있는데 312원이 나네요. 네, 필요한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넣어놓고. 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색깔 지정할 수 있잖아요. 쓰레기통을 까만색으로 할까? 까만색. 다른 것들은 그냥. 아, 물통 어디 갔지? 응? 물통? 비소. 배 깔고 앉아가지고. 이게 잡초가 자라네. 외양간을 내가 만들 날이 올까 모르겠네. 시간 다 갔다. 후다닥 후다닥. 시간이 다 가버렸어.
이 씨앗이 너무 없다. 낚시. 참치 잡으러 가야 돼. 자, 물 다 줬으니까 아무것도 안 가져가네. 주술 것도 없나? 없고요. 참치. 아침에 바다 쪽 깊은 곳에서 잡았던 것 같아. 아직 62개. 해초. 이 화면이 너무 큰가? 이 낚시 이거 찌가 안 보이네. 왜 쓰레기만 나오냐? 틸라피아. 잡다 보면 나오겠지. 참치, 오케이. 150. 야, 이거 안 돼. 싼 거 잡아. 싼 참치. 저거는 딴 사람한테 주면 안 되고 팔아야지. 여기 문어도 나오네. 저기 암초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 에구. 아, 기력이. 이런. 해초를 먹어버려. 응?
아, 왜 틸라피아만 잡혀? 참치 한 번 더요. 아, 틸라피아 그만. 참치 잡히는 시간이 따로 있나? 참치 제발. 별 없는 참치도 괜찮고 퀘스트 할 때는 별 붙어 있으면 아까우니까요. 참치! 이런 참치야. 뭐가 더 큰 건지 기억이 안 나네. 얘는 125원짜리야. 퀘스트보다는 싸야 될 거 아니야. 86? 더 큰데? 응? 그래도 은별이네. 이번엔 숭어. 잠깐만. 빨리 가야 돼. 너 팔고. 너 팔고. 너 팔고. 너 팔고. 너 팔고. 남겨놓자. 씨앗을 사러 가야지. 어, 참치. 윌리가 받지 않나? 응. 돌아가야 돼. 아, 더 비싼데. 참치 가격이 더 비싼데. 생선을 줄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 바다낚시, 참치 갖다 넣구만. 문어 넣는 곳은 없나? 특별한 물고기. 이거 아니네. 밤낚시도 아니네. 게 이것도 아니고 강도 아니고. 어? 팔아버릴까? 두 마리인데. 다 팔아버려. 또 와서 잡아야지. 어? 수요일날 잡화 좀 쉬는데 진짜. 아, 큰일났다. 살롱? 살롱이라고 써있었죠. 광산에서 먹을 만한 거 싼 거 없나? 이 둘 중에는 빵이죠. 맥주 엄청나게 차이나. 45씩이나 주고 얘는 30이야. 240원. 더 비싼 거 같네? 600원짜리네. 60. 속도만 빠르게 해주는 거구나 얘는. 감자로 짓겠죠? 해시 브라운? 근데 내가 이거를 만들 수 있는 부엌이 없어요. 슬라임 6마리. 음식을 좀 사야 되는데. 씨앗 안 사고. 뭐가 싼가? 10개밖에 못 살 것 같아.
채광? 채광이 되네. 이거 하나 먹어보자. 피자 600원. 커피? 속도 300원 너무 비싸다. 아, 뭘 먹긴 해야 돼. 물고기를 요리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남의 집 부엌에서라도 요리 못하나? 이거 두 개 갖고 갑시다. 4시. 요것도 먹는 건가? 아니네. 쟤는 뭐야. 먹지도 못하고. 15층. 하, 시작부터 뭐야 이게. 말도 안 돼. 너무한다 진짜. 아니, 딴 거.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가 없어, 사다리가. 이상하다. 이거 곡괭이를 들고 있어야 되나?
이런. 사다리가 없어, 사다리. 왜 난 사다리를 못 찾는 거냐? 어? 제 뭐 아이템 주는데. 때립시다. 뭐 줬지? 사다리가 없어요. 말도 안 돼. 사다리가 없어. 말이 되나 이게? 여기 있다. 와, 기력 없는데. 돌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자수정. 없고. 큰일 났네. 저것도 줍고. 되게 오래 패야 돼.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X17. 얌마, 얌마, 집어가. 야이. 돌진 때문에 맨날. 그 대시 때문에 내가 피가 까이지.
어디냐, 어디야. 제발 20층 좀 찍자. 아, 큰일 났다. 잘못하면 죽는다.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아니, 모드를 깔았는데도 맨날, 응? 응? 뭐야, 너? 어? 쟤한테 사다리가 있네? 이런. 아이씨, 광물도 먹어야 되는데. 쟤는 무섭진 않은데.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12시야, 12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사다리. 내려가, 내려가. 광물이고 뭐고 내려가. 열린 사다리 있대. 12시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딘데? 열린 사다리가 어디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안 돼, 안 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열린 사다리가 어디 있다는 거야? 하나만 더. 아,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여기 있다. 헉, 거물 주네? 아, 씨. 2일 남았는데. 3마리만 더 때려야 되는데. 못 가는데, 이거. 나 근데 이거 편법을 어디선가 봤거든요?
나 이거 안 되면 껐다 킬 거야. 꺼봐, 꺼봐. 달리면서 해야지. 안 달려져? 그 편법 끝났나 봐. 이 일지를 누르면 2시간 넘어도 괜찮던데. 그거 막혔나 보다. 일단 20층을 찍었고 아이템은 안 잊어먹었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얼마 잊어먹었니? <gasps> 야이씨. 대가가 너무 쓰다. 대가가 너무 써. 끊었다 가죠.